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토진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스포츠 카페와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에이에스 모나코와 로리앙입니다. 에이에스 모나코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하프스페이스 활용과 빠른 방향 전환을 통해 상대 미드필드를 흔드는 데 강점이 있는 팀으로 최전방에서 비에레트가 박스 안에서 센터백을 묶어주며 중심을 잡고 아클리오체가 측면에서 출발해 안쪽 하프스페이스로 파고들어 템포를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공격의 시발점이 됩니다. 여기에 골로빈이 중원에서 볼 운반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며 한 번의 방향 전환으로 상대 수비 블록을 틀어지게 만드는 역할을 맡고 있어 미나미노의 부상 이탈에도 불구하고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지 않는 구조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비에레트가 박스 안에서 수비를 끌어당기면 아클리오체와 골로빈이 그 주변 하프스페이스를 유기적으로 점유하며 패스 각과 침투 루트를 동시에 열어두는 형태가 반복되고 홈 경기에서 템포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상대 미드필드가 라인 간격을 유지하지 못하고 수비와 공격 사이가 찢어지는 장면을 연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갖춘 팀입니다. 반면 로리앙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의 쓰리백 앞더블 미드를 두고 있지만 중원에서의 좌우 스위칭 속도와 상황 판단이 느려 압박을 벗겨낸 뒤 반대 방향으로 전환해야 하는 순간에도 공을 오래 끌며 스스로 템포를 죽이는 경향이 강하고 이 과정에서 미드필더 한 명이 과도하게 넓은 범위를 커버해야 하면서 하프스페이스와 측면이 동시에 열리는 구조적인 약점을 반복적으로 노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 전개에서 파지스와 수마노가 움직임은 가져가지만 공이 도달하기까지 시간이 지연되는 날에는 위협이 반감되고 수비 전환 시에도 미들 블록이 제때 정렬되지 않아 cutback 이후 세컨볼 상황에서 추가 슈팅을 허용하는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모나코가 전방 압박 강도를 높이더라도 뒤에서 라인 정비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아 과감한 전진을 선택할 수 있고 아클리오체와 골로빈이 방향 전환 타이밍을 한두 박자만 앞당겨도 로리앙의 쓰리백과 미들 블록은 구십 분 내내 간격을 유지하기 어려운 흐름으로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 초반 로리앙이 역습으로 한두 번은 기회를 노릴 수 있겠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템포 조절과 방향 전환, 하프스페이스 장악에서 우위를 점하는 쪽은 홈팀인 에이에스 모나코가 될 공산이 크고 결국 전반 중반 이후부터 경기의 무게 중심은 모나코 쪽으로 점점 기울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에이에스 모나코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베르더 브레멘과 프랑크푸르트입니다. 브레멘은 삼 오 이를 기반으로 쓰리백을 세우지만 이번 시즌 리그 십이 위에 머물며 이미 이십팔 실점을 허용하고 있을 만큼 수비 조직과 위기관리에서 구조적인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팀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 실수의 누적이 아니라 라인을 올렸다가 내려오는 과정에서의 간격 조절 실패와 세컨볼 대응 부족이 겹치며 경기 흐름이 쉽게 흔들리는 패턴이 고착화되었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은진마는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스피드와 침투로 위협을 줄 수 있는 자원이지만 팀 빌드업이 끊기는 구간에서는 고립되는 시간이 길어지고 슈미트와 스타게 역시 중원에서 활동량은 풍부하나 압박이 강해질수록 탈압박과 공간 커버에서 부담이 커지는 모습이 자주 노출됩니다. 특히 쓰리백 앞을 보호해야 하는 중원 커버 범위가 넓어질수록 측면과 하프스페이스가 동시에 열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한 명이 타이밍을 놓치는 순간 연쇄적인 균열로 이어지며 실점 위기로 직결되는 흐름이 올 시즌 여러 차례 나타났습니다. 반면 프랑크푸르트는 삼 사 삼을 바탕으로 앞선 세 명의 유기적인 포지셔닝과 측면 스피드를 적극 활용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는 팀으로 에브누탈리브의 포스트 플레이와 연계를 중심으로 크나우프의 측면 돌파 그리고 마흐무드 다후드의 탈압박 이후 전진 패스가 자연스럽게 맞물리며 패턴을 통해 찬스를 설계하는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당 평균 이 점 영육 득점이라는 수치는 특정 경기의 폭발력이 아니라 시즌 내내 안정적으로 공격 기대값을 쌓아왔다는 방증이며 세컨볼 상황에서도 중원과 윙백 라인이 함께 박스 근처까지 올라오며 이 차, 삼 차 공격을 이어가는 구조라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팀을 상대로는 후반에도 꾸준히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브레멘 입장에서는 홈에서 초반 강하게 나오며 은진마의 침투와 중원 활동량을 활용한 역습을 노릴 수 있겠지만 라인을 올리는 순간 크나우프의 측면 공략과 에브누탈리브의 연계에 동시에 노출되는 딜레마를 피하기 어렵고 다후드가 전방 압박을 한번 흘려낸 이후 측면과 중앙을 번갈아 찌르는 전개가 이어질 경우 쓰리백 간격은 시간이 갈수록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프랑크푸르트는 한번 흐름을 잡으면 득점 이후에도 압박 강도를 쉽게 낮추지 않고 추가 골을 노리는 성향이 강해 위기관리 능력이 불안한 브레멘에게는 특히 부담스러운 상성으로 작용할 전망이며 종합적으로 전술 완성도와 공격 기대값 그리고 위기관리 능력의 차이를 고려할 때 경기 흐름은 후반으로 갈수록 원정팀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업으로 프랑크푸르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피사와 아탈란타입니다. 피사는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수비 시에는 파이브백처럼 깊게 내려앉지만 공격 전환 순간 윙백이 동시에 전진하면서 라인이 과도하게 늘어지는 구조적 불안정을 안고 있는 팀으로 이번 시즌 이미 삼십 실점을 허용하며 리그 최하위권인 이십 위까지 추락해 있다는 점이 현재 전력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빌드업의 출발점 역할을 맡는 마이스터는 전방 패스를 시도하려는 적극성은 있으나 라인 컨트롤과 커버 타이밍이 불안정해 압박이 조금만 가해져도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공간이 쉽게 벌어지고 트라모니와 에비셔 역시 이 선과 삼 선 사이를 연결하는 과정에서 수비 가담 타이밍이 어긋나며 하프스페이스를 비워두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사는 실점 이후 조직이 빠르게 재정비되지 못하고 한번 흔들리면 두세 번의 연속 위기를 허용하는 자멸성 패턴이 고착화된 상태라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 아탈란타는 삼 사 삼을 기반으로 빌드업 단계부터 후방과 중원의 간격을 촘촘하게 유지하면서도 전개 속도는 매우 공격적인 팀으로 크르스토비치가 전방에서 버텨주며 수비 라인을 묶어두고 데 케텔라에르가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넘나들며 드리블과 cutback으로 수비를 흔들고 에데르송이 box to box 움직임으로 세컨드라인에서 과감하게 전진에 들어가는 입체적인 공격 구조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탈란타는 전반에는 점유를 통해 상대 블록을 좌우로 흔들며 체력과 집중력을 소모시키고 후반으로 갈수록 세컨드라인의 전진 빈도를 높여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극대화하는 성향이 뚜렷해 수비 조직이 약한 팀을 상대로는 후반 득점 기대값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자주 만들어 왔습니다. 피사가 라인을 내리면 전방 두 명과의 간격이 벌어져 역습 한방 외에는 탈출구가 사라지고 라인을 올리면 윙백과 센터백 사이 하프스페이스와 뒷공간이 동시에 열리는 딜레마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 어느 선택을 하더라도 리스크가 큰 매치업이며 데 케텔라에르의 측면 돌파 이후 cutback이 반복될 경우 박스 안 혼전 상황에서 에데르송의 중거리 슈팅이나 세컨볼 마무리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종합적으로 전술 조직력과 라인 간격 관리 그리고 후반 세컨드라인 가담 타이밍에서의 완성도를 비교하면 경기 흐름은 시간이 지날수록 아탈란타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며 아탈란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웨스트브로미치와 미들즈브러입니다. 웨스트브로미치는 사 이 삼 이를 기반으로 두 줄 수비를 세우지만 이번 시즌 이미 삼십오 실점을 허용하며 리그 십팔 위까지 추락해 있다는 점에서 수비 조직과 위기관리 능력의 한계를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팀입니다. 센터백 헤게베는 제공권과 피지컬에서 강점이 있는 자원이지만 라인 전체 간격이 무너질 경우 개인 능력만으로 박스 안 위기를 정리하기에는 한계가 분명하고 골키퍼 존스턴 역시 근거리 반사 신경은 뛰어나나 수비가 과도하게 박스 안으로 말려 들어오면 시야가 가려지며 세컨볼 처리에서 불안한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어헌 그랜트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뒷공간을 파고드는 속도는 위협적이지만 중원 빌드업이 끊기는 구간이 잦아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마무리 찬스로 이어지는 빈도가 낮고 선제 실점 이후 라인을 끌어올릴수록 중원과 수비 사이 공간이 벌어지며 역습에 다시 노출되는 악순환이 자주 나타납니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라인 유지력이 떨어지고 박스 앞 세컨볼 대응 속도가 느려지면서 접전 상황에서도 마지막 이십 분을 버티지 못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미들즈브러는 사 이 이 이를 바탕으로 투톱과 이선이 함께 전방 압박을 걸고 볼을 탈취하는 순간 지체 없이 전진 패스를 선택하는 공격적인 구조가 잘 정립된 팀으로 브루그소르크의 측면과 하프스페이스 침투, 휘테커의 유기적인 연계 움직임 그리고 해크니가 중심이 되는 중원 템포 조절이 자연스럽게 맞물리며 공격 전환 시 흐름이 끊기지 않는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경기당 평균 일 점 사이 득점을 꾸준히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한두 경기의 폭발력이 아니라 전술 패턴 자체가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방증이며 실점 이후에도 라인을 재정비해 다시 경기를 자신들의 흐름으로 끌고 오는 위기관리 능력 역시 웨스트브로미치와 뚜렷한 대비를 이룹니다.
현재 승점 마흔여섯 점으로 리그 이 위, 다이렉트 승격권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원정은 단순한 일정 소화가 아니라 반드시 승점 세 점을 챙겨야 하는 경기라는 점에서 동기부여 역시 매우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해크니를 중심으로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필요할 때는 속도를 늦추고 웨스트브로미치의 압박을 흘려낸 뒤 다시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찌르는 운영이 충분히 예상됩니다. 웨스트브로미치가 홈 이점을 살려 초반부터 강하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실점 이후 라인을 올리는 과정에서 미들즈브러의 직선적인 침투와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감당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과 위기관리에서 격차가 벌어질 공산이 큽니다. 전술 완성도와 후반 경기 운영 그리고 승격 레이스라는 맥락까지 종합하면 경기의 무게 중심은 점차 미들즈브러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으며 미들즈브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에스파뇰과 지로나입니다. 에스파뇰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상대를 분석한 뒤 전방 압박으로 충분히 흔들 수 있다 고 판단되는 매치업에서는 라인을 과감하게 끌어올려 높은 진영에서부터 승부를 거는 팀으로 키케 가르시아가 전방에서 피지컬과 제공권으로 버텨주며 등지는 플레이를 통해 이선이 따라 올라올 시간을 벌어주고 하비 푸아도가 측면과 세컨드 스트라이커 역할을 오가며 압박 가담과 대각선 침투를 동시에 수행하는 구조가 잘 정리돼 있습니다. 여기에 에두 엑스포지토가 중원에서 전방 압박 성공 직후 첫 방향 전환 패스를 담당하면서 상대 진영에서 탈취한 볼을 단순 점유가 아닌 즉각적인 슈팅 국면으로 연결하는 리듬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에스파뇰은 높은 위치에서 볼을 따냈을 때 공격 전개 속도가 매우 빠른 편입니다. 반면 지로나는 사 이 삼 일 포백 빌드업을 통해 라인을 끌어올리고 치간코프와 이반 마르틴 같은 이선 자원들이 하프스페이스에서 공을 받아야 공격이 살아나는 팀인데 강도 높은 전방 압박을 받는 경기에서는 센터백과 더블 볼란치 사이 간격이 애매하게 벌어지며 첫 터치와 패스 선택이 늦어지는 약점을 노출해왔습니다. 바나트가 측면에서 빌드업의 출발점을 맞지만 에스파뇰처럼 투톱과 측면 미드필더까지 동시에 달려드는 압박을 받으면 횡패스와 백패스를 반복하다가 결국 높은 위치에서 턴오버를 허용할 가능성이 커지고, 그렇게 되면 치간코프와 이반 마르틴이 전진 지역에서 볼을 잡기도 전에 수비로 밀려나는 흐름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이번 매치는 에스파뇰 입장에서 전방 압박으로 충분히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할 만한 상성이고, 실제로 초반부터 라인을 높여 포백 빌드업을 정조준할 경우 지로나는 점유율을 유지하려다 오히려 박스 근처에서 연속적인 위기를 맞을 공산이 큽니다. 키케 가르시아가 세컨볼을 버텨주고 푸아도가 흔들린 수비 라인 뒷공간으로 파고드는 패턴, 그리고 엑스포지토가 박스 앞에서 한 박자 빠르게 템포를 조절해 슈팅 각을 열어주는 구조가 반복된다면 경기 흐름은 자연스럽게 에스파뇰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고, 지로나가 압박을 풀어내지 못한 채 후퇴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실점 리스크도 함께 커질 수밖에 없는 매치업입니다. 결국 높은 진영에서의 볼 탈취와 그 이후 전개 속도, 그리고 박스 안침투 타이밍에서 에스파뇰이 한 수 위에 있는 그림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 에스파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파리생제르맹과 릴입니다. 파리생제르맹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후방에서 짧은 패스로 템포를 조절하다가 전방에서 한 번에 속도를 끌어올리는 구조가 완성된 팀으로 곤살로 하무스가 박스 안에서 라인을 붙잡아주며 뒷공간 침투와 세컨볼 마무리를 동시에 책임지고 등을 지고 떨어뜨려주는 플레이를 통해 두에와 측면 자원들의 전진 타이밍을 자연스럽게 열어줍니다. 두에는 좁은 공간에서도 드리블 밸런스와 체간을 활용해 수비를 떼어내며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드는 에이스 자원이고, 파비안 루이스는 후방 빌드업부터 전방 진입, 중거리 슈팅과 위치 선정까지 모두 관여하며 경기 전체의 리듬을 조율하는 중심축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세 축이 맞물리면 파리생제르맹은 단순 점유가 아니라 상대를 서서히 자기 진영으로 밀어넣은 뒤 후반 승부처에서 두에와 파비안 루이스가 동시에 라인을 끌어올려 세컨볼 경합과 이 차 압박까지 장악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반면 릴은 사 이 삼 일에서 지루를 기준점으로 이선과 측면의 유기적인 패스를 통해 공격을 풀어가지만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 삼컨볼 대응과 수비 커버가 한 박자씩 늦어지는 약점이 반복되고 이로 인해 라인이 점점 박스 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하랄손의 전진 패스가 지루에게 도달하기 전에 차단될 가능성이 커지고 반대로 파리생제르맹은 두에의 전진 드리블 이후 파비안 루이스의 빠른 방향 전환을 통해 릴의 미드필드와 수비 라인 사이를 벌려 곤살로 하무스와 측면 자원들의 동시 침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특히 크로스와 cutback이 반복되는 흐름 속에서 릴 수비는 공중볼 경합과 박스 앞 세컨드 슈팅을 동시에 신경 써야 해 집중력이 크게 소모될 수밖에 없고 여기에 코너킥과 프리킥까지 누적되면 파리 생제르맹이 준비한 다양한 세트피스 패턴이 결정적인 한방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릴이 역습으로 한두 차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구십 분 전체 흐름에서는 점유, 체력 운영, 세컨볼 장악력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점점 우위를 넓혀가는 그림이 유력한 매치업으로 보이며 결국 후반으로 갈수록 격차가 드러나는 전개 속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